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방금 6,500조 은행파산 터졌다. 여기 은행은 돈 못 찾는다. 가계와 기업 대출이 악화되면서 제2금융권과 국책은행, 깡통대출이 금융권을 흔들고 있습니다. 총 부채는 이미 6,500조를 돌파하여 GDP 대비 250%를 초과했으며 국가 총부채가 기하급수적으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은행은 부도를 막기 위해서 채무자 사정에 따라 강제 회수를 단행하고 은행권 상황이나 경제 상황에 따라서도 언제든지 돈을 회수할 예정입니다. 보호받지 못하는 예금이 1,454조에 이르고 일부 은행의 연체율이 8%까지 치솟아서 여기 은행은 위험합니다. 부동산 상담은 010-2616-6276이며 부동산 매매 입주 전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야, 정말 뭐 6,500조. 여러분들 6,500조. 우리나라 GDP에서 약 3배. 야, 이게 뭡니까? 여기 은행은 돈도 못 찾아요. 은행 파산 터지고요. 이 뱅크런, 지금 폭풍 인출하는, 이 스마트폰으로 인출하는 모습 보이죠? 지금 이 사태가, 자, 은행 위기, 이 금융권, 깡통대출, 국책은행. 지금 여기가 위험하다 이거죠. 자, 마을 금고 이어서 저축은행까지 제2금융권 위기 확산. 이게요, 예전보다 지금이 더 건전성이 안 좋아요. 뭔가 개선책이 돼야 하는데 하나도 이루어진 게 없어요. 자, 은행 위기 보실래요? 제2금융권, 깡통대출, 국책은행, 저축은행, PF 연체율이 무려 8%대. 와, 고정이하 29.7, 새마을 연체율 7.24. 자, 새마을금고도 8%로 올라섰어요. 이게 뭡니까? 고정이하 19.4. 상호금융 연체도요, 지금 많은 것은 8%까지. 평균 4.43, 고정이하 19.7. 어마어마하죠. 지금 고정이하 여신이 저렇게 세다. 두 번째, 깡통대출에 문제가 있는 곳들, 즉 무수익 여신이라고 그래요. 깡통대출을. 심각하죠. 인터넷은행 무수익 여신 5,326억. 인터넷은행들 카뱅이라든가 KB뱅크 다 조심해야 돼요. 지방은행도 심각합니다. 지방은행은 말이 지방은행이지 솔직히 이 금융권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무수익 여신 1조 원이 돌파됐답니다. 이게 뭡니까? 저축은행 무수익 여신 2조. 와, 깡통대출 또 저축은행 여기에도 들어가네요. 이제 국가에서 운영하는 은행, 국책은행은 건전성이 최악이에요. 보세요. 기업은행, 소상공인이 76조, 이자잔액만 1조, 수출입은행, 위험자산 규모가 139조 5천억, 산업은행, 태영의 PF대출, 이게 점점 확대 시 위험해지는 구조. 자, 여기 보시면 한국 부채 총 6,500 넘었다. 여기 보시면 정부 부채 비율이 약 47.2%, 국가의 총부채가 6,373조라고 써 있는데, 자, 지금은 더 올라갔어요. 국가 부채가 늘어나는 바람에 약 6,500조입니다. 사상 최대예요. 이거 제가 한 말 아니에요. 뉴스에 나와 있죠. 한국 부채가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 GDP 대비 2.5배래요. 한국 총부채. 자, 6천조 돌파. 가계가 101.7%예요. 이 GDP 대비 2218조. 기업은 123.9%. 기업은 2703조예요. 정부 부채 47.5, 1035조. 이래서 6373조. 미치겠다 진짜. 문제점. OECD 31개국 중에서 우리나라가 유독 부채가 늘어났고요. 이 부채 증가 속도도 상당히 빠르다는 거. 특히 가계 기업 대출은 세계 1, 2위를 다퉈요. 부동산 PF 대출하고 연체율, 이게 위험하죠. 자, 주요 국가의 국가부채, 웬만한 나라들도 200%는 넘어요. 그렇지만 우리나라처럼 250%를 넘는 나라는 없어요. 별로. 자, 국가 총부채 규모 추이, 정부 부채 비율을 볼까요? 먼저 우리나라가 2021년 1분기 때는 5천억대밖에 안 됐어요. 5천조대밖에 안 되는데, 자, 지금 24년 3분기 5,100조에서 와, 6,200, 지금 얼마 전에 6,300조, 이제는 6,500조. 지금 3년 만에 1,500조가 늘어났어요. 5,000조에서 6,500조로. 정부 부채, 특히 정부 부채가 우리나라가 건전성이 있었는데, 여기 보세요. 2019년에 37.1%가 2025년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 보세요. 47.2%예요. 뭡니까 이게? 이 정부가 좀 생각을 하면서 행정을 운영을 해야 돼요.
이게 좀 책임감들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정권 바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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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여튼 이래요, 현실이. 자, 은행 대출 강제 회수. 지금 당장 뭐 강제 회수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지금 여기서 조금만 조금만 올라오면 보세요. 연체하지 않았는데도 은행은 대출을 강제 회수한다. 제가 한 말이 아니잖아요. 여기 보면 은행 대출 강제 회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채무자가 기본을 안 지켰을 경우, 즉 채무자 사정. 아무리 이자 잘 내고 해도 채권자 사정이 여의치 않을 때도 내야 돼요. 마지막으로 경제위기가 터질 상황에 몰려있을 때 보세요. 연체가 발생하고 연체가 여러 달 지속된다. 이건 은행이 강제 회수를 할 수 있어요. 은행 대출을. 기한의 이익상실 조항에 따라 전액 상환. 물론 몇 번 경고는 주겠죠. 채무자가 원리금 능력이 없거나 의지도 없다. 아, 이거 그냥 난리 나요. 채권자 상황, 즉 은행 상황. 은행 채권자 사정이 달라졌어요. 은행 위기가 왔거나 또 어디 특정 은행이 뱅크런이 터지거나 대출금 회수가 어렵거나 시국이 불안정하거나 은행은 법인과 개인 계약서 기준으로 이행을 할 겁니다. 이 계약서 깨알 글씨로 다 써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안 읽어봐서 그렇죠. 자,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강제 회수가 가능하다. 이런 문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경제 불안. 뭔가 경제 위기가 터질 것 같아. 국내의 경제가 위기나 불안할 경우는 당연히 강제 회수하겠죠. 그 다음에 은행의 연체율이 높아서 유지가 힘들어요. 이중대출이고 불법대출이고 규정 위반 시에 당연히 은행은 강제 회수하죠. 여기 보실래요? 예금 위기 조심해야 할 상황. 뱅크런 올라 이금융권 탄핵 폭풍의 유동성 시시간 정도. 탄핵 이후에 특히 한때 심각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탄핵은 지난 지 꽤 오래됐고 잠잠한데도 좋아진 것은 하나도 없다. 예금 위기, 이금융권 비상대응체제, 건전성이 너무 안 좋아요. 계속 비상이에요. 예금 위기, 새마을, 저축, 농림, 신협, 수산업, 산림. 자, 산림, 수협, 신림 다 위험하네요. 최선의 방법이 뭐냐? 이금융권 1, 2년 만에 찾아서 옮기는 경우 즉 여러분들 당장 은행에 뛰어가서 바꾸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럼 이자 엄청 손해보잖아요. 그러니까 만기 됐을 때 이 큰 목돈 1억까지는 괜찮은데 뭐 한 1억 이상, 특히 10억 이렇게 하는 것들은 이금융권보다는 좀 안전한 곳. 여기 보세요. 우체국 안전합니다. 우체국 다음으로 안전한 게 국책은행이에요. 국책. 우리나라 국가은행. 그 다음에 1금융권 5대 은행이라고 있죠. 국민, 신한, 하나, 우리, 그 다음에 농협. 자, 농협은행을 말하는 거죠. 이렇게 5군데, 이 세 곳에 맡기면 안전할 거예요. 자, 이금융권 법인이 다른 곳. 오, 이것도 괜찮아요. 자, 이금융권 농협이 됐든 저축은행이 됐든 새마을금고가 됐든 각각이 법인이 달라. 그러면 이자 포함이니까 9천만 원씩 쫙 10억을 까세요. 9천만 원씩. 좀 바쁘더라도 이자가 세니까 이금융권이. 아, 그거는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한 곳에 몰빵하거나 법인이 같아. 그러면 안 돼요. 왜 여러분들 국민은행이나 신한은행이나 하나은행은 100억을 예치를 시켜도 자, 1억밖에 보상을 못 받냐. 지점은 여러 군데 있을지 몰라도 그 지점하고 본점이 법인이 하나예요. 몇천 개도 하나라고요. 안전한 대신에 1억밖에 보장을 못 받아요. 아셨죠? 5대 은행. 자, 그 다음에 이금융권 법인이 다른 곳에 이렇게, 아니 돈 이자 먹고 싶으면 이렇게 하시라고. 한 군데다가 그냥 10억씩 넣지 마시고, 이금융권은 불안한 곳인데 한 군데다가. 자, 보호 상향. 9월 1일 예금자 보호 한도가 1억으로 올랐고 크게 문제없이 이금융권이 혜택을 보고 있어요. 예금 금리가 금리로만 따지면 1억 미만이라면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농협, 신협, 수협이 유리합니다. 망해도 보장받으니까요. 1억까지. 예금 적금 보호받지 못하는 돈이 1454조예요. 이게 뭡니까? 보호받지 못하는 돈이 이렇게 많아요. 거의 1500조. 지금 보호받는 게 1500조, 보호받지 못하는 게 1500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보호받지 못하는 돈, 날리는 돈. 은행 망할 경우 1454조는 날려요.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자, 은행별로 법인이 같으면 1억밖에 보장을 못 받고 내가 넣어놓은 10억 중에 1억밖에 보장을 못 받는다. 그러면 9억은 날리는 돈인데 그거 포함한 된 거예요. 지금 1454조가.
아니, 못 받았을 때 하는 얘기인 거예요. 경제위기가 터지거나 은행이 망했거나. 금융권 예금 규모 2,924조 원의 49.7%래요. 어마어마한 돈이죠. 약 50%가 보호를 못 받아. 미보호 예금 급증. 보호를 못 받는 예금이 10년 새에 무려 762조. 금융위기가 터지면 피해를 볼 수 있어요. 특히 연세 드신 분들. 세금만 걷어가는 집단, 정부, 국회, 은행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국가별 보호한도. 우리나라가 꼴찌였는데 다행히 1억으로 올려서 다행이에요. 은행별로도 차등을 적용한다. 자, 여기 보세요. 이금융권 연체율과 연체추이. 와, 이거 보면 심각해요. 지금 2025년 6월 말 기준으로. 여기 보시면 새마을금고 8.37이 무엇입니까? 신협 8.36. 와, 어마어마하네요. 신협도 되게 안 좋죠. 연체율. 이 은행이 연체율이 1%가 넘어간다는 것도 기가 막힐 노릇인데 8%가 넘어가고 있어요. 수협도 뭐 7.82, 산림조합 7.46, 쌍둥이에요. 농협 4.70 조금 낮지만 더 찡개찡해요. 이게 뭡니까? 이금융권들. 자, 그 다음에 5개 상호금융 연체. 지금 여기 금방 말했던 여기 말하는 거예요. 농협까지 5군데. 9조 2천억에서 3조 1천억으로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30조 대가 넘어갔죠. 9조에서. 크게는 새마을금고도 상호금융 속에 포함됩니다. 자, 상호금융의 그 순이익도 보면 2023년 이후로 다 적자네요. 동그라미 친 거 보세요. 뭡니까? 그러니까 지금 건전성이 진짜 너무 안 좋아요. 씨가 말랐어요. 완전히. 금융권이 이 지경이니까 금감원장이 통폐합한다. 통폐합은요, 망하는 은행, 튼튼한 은행 합치는 거예요. 이렇게. 합쳤으면 내 돈은 어떻게 하냐. 걱정 마세요. A라는 은행과 B라는 은행이 합쳐져 갖고 B가 이제 B 쪽으로 들어갔어요. A가. 그럼 여러분들이 A에 돈이 있다 하더라도 B 이제 여기 은행에 돈이 다 들어간 거라서 전액 보장돼요. 지금은 부도 파산하고 합병을 같이 진행하고 있어요. 자, 새마을 통폐합. 전국에 1267개 있는데 422곳 통폐합. 와, 어마어마하네요. 한번 보세요. 1267개 중에서 425개 통폐합. 새마을금고 부도 위험이 3분의 1은 통폐합이다. 이게 부도 위험에 있는 곳들이 3분의 1. 파산 합병, 통폐합 지원하면 시스템 전이. 물론 이게 다 진행된 건 아니에요. 자, 금감원장이 저렇게 하겠다 했는데 본인의 계획대로 진행이 안 됐죠. 자, 상호금융 부실. 상호금융 부실. 새마을금고. 상호금융 감독체제 일원화. 당연하죠. 감독이 다 달라요. 행안부가 하고 있고 여기는 무슨 뭡니까 이게. 상호금융 예적금 받아서 못 굴리니까 PF 부실이 생기는 거예요. 상호금융 4조 순이익. 생각해 보세요. 상호금융이 4조 순이익이었는데 3년 만에 적자 9천억을 내고 있어요. 적자 9천억. 금융사고, 새마을금고 금융사고 피해가 74건 440억이고요. 신협도 도덕적해이 110억 중복 지급했고, 농협 대출 부실 870건이나 되고 문책조치도 44곳 썩어 빠졌죠. 예금 지급정지라고 있습니다. 자, 여튼 예금 지급정지가 아무 때나 되는 건 아니고 은행 위기, 예금 지급정지 사태 발발, 고객이 맡긴 돈을 못 돌려주는 게 예금 지급정지예요. 그만큼 돈이 씨가 마른 거죠. 물론 며칠 동안 돈이 부족할 수도 있죠. 근데 지속적이다. 이건 위험하죠. 은행이 과도한 대출을 받았거나 대출 상환 회수 못할 경우, 이게 빌려는 줬는데 돈이 안 걷히니까 돈을 찾았는데 못 주는 거야. 물론 특수한 케이스지만 경제위기 등으로 지점이 파산해버리면요, 회복 불능하면 이건 아예 난리 나는 거예요. 자, 자영업, 중소기업, 대기업 총체적 위기입니다. 이게 중요한데 은행이 스스로 망하지는 않아요. 왜 금융위기, 은행 위기가 생기냐면 은행은 개인들, 가게, 기업 이렇게 돈을 빌려주잖아요. 돈을 빌려주는데 지금 돈을 갚는 사람이나 기관이 줄어들면 당연히 은행이 부실이 생기고 뻥 터지고 A라는 은행이 부도나면 B로 전이되고 B로 전이되면 C로. 근데 이게 전이되는 속도가 지금은 뱅크런, 바로 핸드폰으로 인해서 순식간에 빠져나가는 거죠. 자, 자영업 파산, 중소기업 파산, 대기업 파산. 대출 자영업은 1064조인데 연체가 18조 1, 다중채무자 71%, 취약계층 이자 상환도 못해요. 연체이자를 면제해주고 추심도 유보해주는데 자영업이 너무 힘들어요. 너무. 10개 중에 5개는 2년 안에 문 닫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 한 번 깨져버리면 평균 빚을 보니까 한 거의 3, 4억 정도 되는데 그 돈 날려버리는 거예요. 퇴직금. 날려버리면 알거지 되는 거 아니나요? 그래서 자영업 할 때 인테리어도 하고 돈 많이 들어가요. 또 그걸로 인해서 또 문 닫고 그러면요, 이 시작할 때 문 닫을 때 이게 또 기간이 있기 때문에 돈 못 번 거, 빚 다 포함시키면요, 천문학적이에요. 3, 4억 까먹는 순간이에요. 그래서 자영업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한국자산공사가 추심을 유보하는데도 중소기업, 자, 대출 약 1,000조 원, 은행 부실. 이렇게 자영업, 중소기업, 대기업이 대출이 저리 많으니 당연히 국가 빚이 지금 6,500조가 되는 거예요. 얘들도 1,000조씩이 다 넘잖아요. 문 닫는 중소기업 올해 파산 신청이 무려 1,745곳이 중소기업 파산 신청했대요. 중소기업 부실률이 3.78이 4.18로 최고 수준. 대기업 파산 500조 정도 되는데 제발 부탁이에요. 한계기업, 좀비기업 들어봤죠? 3년 내내 이자도 못 갚는 좀비기업. 그냥 파산시키게 놔두세요. 왜 구제해 줍니까? 자, 개인 회생, 파산. 이거 왜 이런 제도를 진행합니까? 없애세요. 자, 자영업, 중소기업, 파산. 망하라고 내버려 두세요. 대기업은 더 심해요. 왜 D등급 회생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냥 부도입니다. 글자 그대로 부도, 부도나게 내버려 두세요. 전염된다고요? 도덕적 해이에 빠지잖아요. 한 번 대기업은 영원히 대기업입니까? 살아야 합니까? 개인이든 기업이든 가게든 그냥 망하면 회생 이런 거 하지 마시라고요. 왜 국가 피 같은 돈으로 딱 그거 회생하고 싶으시면 이 공무원들, 여러분들, 국회의원들 월급으로 하세요. D등급 회생 130개, C등급 100개 뭐예요? 대기업 52곳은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내는 이런 기업을 왜 살려주냐 이거예요. 왜 워크아웃이라고 해서 기회를 주냐 이거예요. 물론 무조건 망하게 내버려두라는 건 아니에요. 지금보다 확 줄여야죠. 영끌 B2 자영업자들, 진짜 2030 B2 영끌 자영업자 다중채무자. 자, 여기 보시면 6,200조 지금 완전 천둥번개가 치고 난리가 났네요. 이런 일은 발생하면 안 되겠죠. 국가적으로 공무원과 공사 수를 대폭 줄여야 돼요. 개인 회생과 파산, 그리고 기업 회생제도, 한계기업, 실업수당과 지방종부세 지원도 줄여야 합니다. 대기업 D등급도 과감하게 파산시켜야 돼요. 감사합니다.